안녕하세요. 배서희TV입니다. 오늘은 차가 아니고 이제는 조용한 장소에 왔습니다. 오늘 우리 첫째 딸하고 이제 인천에 있는 호텔에 왔는데요. 호텔에서 오늘 여러분들께 조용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얘기할 주제는 육군항공학교에서 도대체 어떤 일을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선은 헬기조종사를 많은 분들이 하고 싶어 하세요. 그래서 헬기조종사가 되면 도대체 어떤 교육과정을 갖고 어떠한 과정을 거쳐서 조종사가 되는지 많이 궁금하시죠? 그러면 배서희TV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우선 항공학교에 입교하기 전에는 먼저 지원을 해야 되잖아요. 군에 들어갈 때 바로 지원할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장교로 임관을 해서 여러분들 야전 생활을 각 병과별로 하다가 1년, 2년 지난 후에 이제 모집 공고 뜨면은 육군항공에 여러분들이 지원을 하셔서 합격을 하게 되면 육군항공학교 논산에 있는 곳에 여러분들이 입교를 하게 됩니다. 군 교육기관이기 때문에 똑같이 여러분들 병과만 바뀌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입교를 하게 되면 총 8개월 동안 헬기 조종사 과정을 받는데요. 이 8개월 과정이 마치면 여러분들은 정식 조종사가 돼서 야전에 항공부대에 배치되어 여러분들이 임무 수행을 할 수 있는데요. 이 8개월 동안 도대체 어떤 과정을 거쳐서 하는지 정말 궁금하죠. 저도 처음에는 막연하게 갔었는데 제가 8개월 동안 있으면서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우선은 입교를 하게 되면 똑같이 기숙사 생활처럼 이런 막사에서 생활을 하게 되는데 한 기수당 보통 12명에서 14명, 16명 정도 되게 기수 인원이 작죠. 그 기수 인원이 통해서 8개월 동안 같이 생활을 하게 돼요. 그래서 학과 과정에서 교육을, 이론 교육을 강의실에서 듣고 나머지는 또 이제 비행 실습을 하게 되죠. 그래서 먼저 입교를 하게 되면 가입교 기간을 갖습니다. 그래서 4주 동안 가입교 동안 여러분들이 이제 비행을 얼마나 능숙하게 할 수 있는지를 테스트를 하는데, 이 4주 동안 열심히 연습해서 테스트를 해서 만약에 통과를 못하면 가입교에서 입교가 되지 않고 퇴교 조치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 때만 해도 제가 비행을 이렇게 못하는지 몰랐어요. 항공학교 가서 처음 비행을 했는데 감이 없었어요. 정말 도대체 이건 어떻게 하는 거야 라고 할 정도로 제가 이렇게 소심한지도 몰랐고, 옆에 교관님이 탑승하셔서 가르쳐 주는데 그 말도 안 들어왔어요. 결국은 몸으로 익혀야 되는데 4주 동안 아무리 비행을 해도 저는 감을 못 잡았거든요. 그래서 정말 다른 남군들은 정말 비행을 잘했는데 저는 가입교 때 너무 고생을 해서 퇴교 심의까지 올라갔다가 우여곡절 끝에 합격해서 입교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가입교 기간이 정말 중요한데 4주 동안 내가 이 항공장교가 될 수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하는 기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가입교 때는 이제 비행 테스트를 하고 정식으로 입교를 하게 되면 이제 학과 과정을 들으면서 자신이 이제 비행 기술을 익히게 됩니다. 이제 우리 육군항공에는 다양한 헬기 기종이 있잖아요. 그래서 공격 헬기, 기동 헬기. 그래서 어떤 헬기를 이제 내 주기종으로 할 것인지도 정해지는데, 그 전에 이제 기초 교육 과정이라고 해서 기초 비행을 하고 나면 그 다음에 UH60으로 갈 건지 UH1H 대신 이제 수리온으로 바뀌겠죠. 그렇게 하면서 자신의 기종으로 해서 비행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항상 이제 비행을 하다 보면 정말 복잡한 과정이나 이러한 것들을 공중에서 하기에는 되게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시뮬레이터 과정이 있습니다. 똑같은 항공기로 만들어 놨는데 화면은 이제 공중처럼 해놨어요. 그래서 내가 시뮬레이션, 여러분들 많이 이런 거 가상현실 많이 아시죠? 그런 것처럼 똑같은 과정이 있어요. 그렇게 숙달을 하고 실제로 이제 공중에 올라가서 실습을 하는데, 항상 비행을 할 때는 우리는 목숨을 내놓고 비행을 한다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안전 비행이 중요하고 제대로 알고 비행을 해야지 내 목숨, 그리고 나의 뒤에 탑승하는 승무원, 그리고 승객들까지 안전을 책임질 수 있기 때문에 정말 긴장한 상태에서 이제 8개월의 교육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렇게 8개월 과정이 끝나면 이제 수료를 하고 야전에 배치되면 그때부터 진짜 조종사 생활이 시작되는데요. 정말 설렐 것 같죠? 너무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항공학교에 가셔서 그러한 과정을 겪길 바라면서 혹시 더 궁금한 거 댓글로 알려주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